안녕하세요, 유리입니다. 제가 오늘 할 역할극은 제가 저번 주에 리비 결혼하다를 제가 찍었었는데요. 네, 그거 바로 특집으로 따다단 따다단. 어떡해요 여러분, 리비 힘들어요. 오늘은 리비가 가장 힘든 신혼집을 구하는 거를 찍어볼 겁니다. 네, 제가 멀리서 안 들리셔도 잘. 제가 오늘 신혼집 하는 상황을 찍어볼 건데요. 네. 옷은 이게 더 멋진 것 같아요. 뭔가 이제 그렇지 않아요? 케빈이랑 파랑이는 이게 뭔가 <laughs> 멋있는 것 같은 거. 네, 그럼 슬픔이 들지만 네, 해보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그리고 제가 TV를 아이린님께서 지금 시청하고 계세요. 네, 그래가지고 죄송드립니다. 아, 혹시나 여기 분홍 색깔 보이시죠? 이 분홍 색깔 보이는 거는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
제 선물 상자 좀 잘 달아요.
자, 그럼 특집 영상 시작합니다. 아이고, 제가 학원 방금 갔다 와서 계단 올라가 지금 바로 찍는 거라 가지고 좀 숨이 차네요.
저기 아까 제발 못 들었어요.
아이고, 막 뛰어왔거든요. 아, 그리고 제가 생방송 하나 찍겠습니다. 나중에. 다음은 주인공 두 명과 결혼했었죠. 노아와 리비. 결국 여러분 제가 미래 세상인데 미래 세상 이제 찍도록 하겠습니다.
언니 뭐 먹겠어?
리비와 언니가 먹을게. 리비와 노아. 거의 다 먹었네 그래도. 리비와 노아. 리비 노아는 반짝 커플이에요.
겨울왕국, 겨울왕국.
리비 임신하다 한번 해볼 건데요.
언니는 좀 얼음 쪽 깨로 가.
네, 그래가지고
언니 얼음 깨로 가라고.
안돼 언니 이거 해야 돼요. 네, 오늘 리비 임신하다 해볼 겁니다.
언니 기대봐. 레고에서 얼음 깬다 소리.
얼음. 여러분, 얼음을 지금 밖에서 깨고 있어가지고 왜 텔레비에서 얼음 깨고 있는데 이게 계속 캔다게요. 타란티노
아니, 언니.
아니에요.
레고에서 끼라고.
모르겠다. 그리고 죄송합니다. 아까 쓸데없는 말해서 정말 죄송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인기가 많은 매튜. 매튜는 솔직히 인기가 조금 많은 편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쵸? 그리고 세 번째로 인기가 조금 많은 파랑이가 엄청 없고요. 케빈 조금 많아요. 얘가 조금 얻으려고 하다가 없어졌어요. 그래가지고 <laughs> 아이들은 결혼식 가는 복장으로 계속 입고 있네요. 그리고 맨 마지막 엄청 인기가 없는 파랑이. 파랑이는 앉아있어 테레비를 보고 있다. 그리고
오늘은 겨울왕국을 했어.
스인드 아라예요. 얘가 아라입니다. 아라.
언니 알아 이름 좀 바꿔.
아라 이름 언니는 좋은데? 여러분 혹시 다른 거 원하시는 거 있다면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알아. S 하면 안 돼?
제가 시청은 아직 안 해봐가지고 2편까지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안 좋아.
언니 5탄까지 이어진다 그래.
빠르게 할게요. 스테파니, 미아, 아야! 스테파니, 미아, 마지막으로 엘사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고고싱! 아이들은 지금 현재 북적북적하다.
안 돼?
노아, 이 케빈 맞죠? 노아, 케빈, 매튜는 조용한 컴퓨터를 하고 있고, 안드레아, 엘사, 아라, 엠마는 지금 현재 요리를 배우고 있다. 누구한테? 안드레아한테. 화면 안 좋으신 거 죄송합니다. 스테파니, 리비, 파랑이는 현재 즐겁게 테레비를 보고 있다. 하! 근데 스테파니와 파랑이는 웃는데 왜 리비만 웃지 않을까? 스테파니 물어버렸다. 스테파니랑 여러분 리비랑 반짝이에요. 어? 너 기분이 왜 이래? 모르겠어. 자꾸 속이 올라. 아! 왜 이러지? 자꾸 음식 같은 것만 보면은 내가 또 하려고 그래. 아, 정말 병원 가봐야 되나? 아니지. <coughs> 아, 열도 좀 나는 것 같고. 그럼 내가 편한 옷으로 좀 갈아입어야겠다. 어떤 옷으로 갈아입지? 여러분, 제가 그런 말 하기 싫은데요. 리비는 어떻게 불렀을까요? 네, 저도 그런 말 진짜 하기 싫었습니다. 바로 여보! 입성.
아, 진짜. 그렇게 노아는 창피창피. 노아는 창피창피했다.
내가 알고 있는 곳이 있어.
아, 진짜 여기선 그렇게 더럽지 못하니까. 그래도 이미 결혼했으니까 다시 창피하지 않겠지. 야!
야.
너네 여보가 부르신단다. 가봐라.
야.
아! 아, 아이를 자꾸 그러시면 진짜 혼납니다. 알겠어요?
언니 미워.
정말.
언니 미워.
내가 언니였나? 땀을 뻘뻘 흘리. 됐다. 그렇게 노아는 갔다.
언니 내 마트에 오면 용서해주지.
왜? 왜? 너 자꾸 속이 매직거리 어떤 옷 입어? 그래도 어디 병원 가는 거니까 이거 입어. 알았어. 입고 올게. 아, 어디서 입지 그나저나. 야, 보지 마라. 엄청 꽁꽁 잘 숨었다.
그런데 점점
아무도 안 보이는 곳에서 옷을 갈아입고 있는 중.
심장이 아니라
먼저 치마부터 갈아입어야지. 요렇게 요렇게. 아, 됐다. 아, 아직도 속이 매식거리네. 어디선가 튀어나옴. 아, 옷 여기. 아, 같이 병원 가자.
언니 나도.
아이린입니다. 붕,
언니 나도.
붕.
나도.
그렇게 리브와 중기는 한참 오지 않았다.
언니 나도.
너도 해!
어때?
잘 들으세요, 공주님.
여러분, 화낸 거 죄송합니다.
마음대로?
능력은 커질 겁니다.
정말 정말 죄송드립니다.
좋은 점도 있지만
그런데 이 집에 전화가 왔다.
하기도 합니다.
따릉따릉 따릉따릉. 여러분, 가짜 제가 전화기가 없어가지고 그냥 저 전화기 있다. 해주세요. 웬 전화야? 받아볼게. 여보세요? 네, 여기 병원인데요. 네, 산부인과 아닙니까?
문을 잠글 거야.
네, 산부인과인데요. 리비님 댁 맞나요?
만나는 것도
아, 네, 맞는데요. 무슨 일로 전화하셨죠?
마법을 모르게 할 거야.
리비님이 임신입니다. 네? 뭐라고요? 그럴 수가 없어요. 리비네요. 결혼은 물론 했지만 이렇게 아기를 가진다고요? 네. 슬프실 수도 있겠지만 쌍둥이입니다.
리비 언니.
여자 여자. 어머머머머머머. 네, 알겠습니다. 네, 끊어요.
그래 고마워.
띠. 아, 다시 전화 왔다. 근데 쌍둥이인데 좀 닮진 않았네요.
언니를 만날 수 없어. 같이 놀자. 나 혼자
네, 두 살짝 날 한육 있습니다. 네, 끊어요.
이렇게 지낼래.
네, 띡. 어머, 어떡해.
집엔 아니야.
너무 좋은 거 있지? 어머, 어떡해.
언니 엘사 나오면 엘사 옷 입어할게.
그래서 뭐 해줘야지? <clears throat> 네, 여러분 정말 신기하지 않아요? 어머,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어떻게 처리해? 얘들아, 다 나와봐봐. 이쪽으로 다 나와보라니까.
엘사 언니다!
왜 진짜 왜 부르는 건데?
장갑을 끼는 게 낫겠다.
아, 진짜 한참 잘하고 있었는데 지금 아주 축하할 일이 있단 말이야.
감추겠지?
어?
6살이.
남자들 맨 앞에 서고 여자들 맨 뒤에 서, 알겠어?
잘 만들래? 아니면 나를 해달래?
빨리 서! 축하해야 돼, 우리는. 우리 축하해줘야 된다고.
엘사 언니!
아, 빨리 쓰야 돼. 우리 어떤 거야? 우리 선물 주자, 선물. 선물 주자, 선물. 그치? 빨리 서봐. 알아요. 아, 빨리 서. 그냥 쓰기나 해. 선물 주나 봐. 엄청 큰일 날 일이 생겼다. 바로 리비가 있잖아. 임신한다. 그럴 수가 아니야. 리비 임신 아니야. 맞아. 축하해야지. 리비 정말 축하해. 여러분, 나중에 저 스테파니랑 매튜랑 결혼합니다.
2주 후에 봐요.
아, 오빠, 우리들 결혼할 때 됐지 않아? 아, 뭔 소리야.
걱정하지 마라, 엘사.
아, 진짜. 그리고 매튜, 네. 나 매튜랑 스테파니 결혼해라. 싫어요. 매튜는 싫다고 한다. 싫어요. 왜? 너 스테파니 좋아하잖아. 우리 절친이에요, 이제. 우리 끊어. 오빠! 여러분, 얘랑 얘랑 사귀는 것도 그만합니다. 끊습니다. 안 돼, 오빠. 오빠, 나 끊지 마. 그러자, 안드로한테 전화가 오는. 여보세요? 여기 산부인과인데요. 네. 네네. 네. 네?
엘사 언니, 제발 대답 좀 해봐.
네, 알겠습니다. 허걱지걱.
모두가 위로해줬어.
얘들아, 엄청 축하할 일이야, 이건.
용기 내려고 노력 중이야.
갑자기 웃음, 웃음, 웃음.
나 기다려. 문 열어줘.
갑자기 여러분, 어떡해요? 대박 사건 일어났어요, 지금.
어디 앞으로 어떻게
여러분, 엄청 큰일 날 일입니다, 지금. 네? 이들 엄청 좋은 일이야, 이건. 이 세상에 있을 수도 없는 일이란 말이야. 너네 조카가 생긴단 말이야, 알겠어?
근데 노랑 머리에다 검은 모자 쓰면 어디겠니?
아이, 아라가 어디 갔지? 나 모르겠고.
엘사 언니 물 사왔어.
그렇게 애는 돌아왔다.
엘사 언니, 유지 언니다. 유지 언니, 유지 언니 물 먹어.
3년
물 먹어.
알았어.
그때부터 아이들은 유리한테, 리비한테 잘해줬다고 한다.
유리 언니 내가 뭐 시켜줄까?
아니 괜찮아.
아니야, 말만 해봐.
요즘은 여러분, 요즘은 닭이 병이 옮아가지고 치킨 드시는 사람 중지 해주세요. 제가 일부러 그렇게
유리 언니 뭐 말만 해봐. 내가 다 해줄게.
아니 난 괜찮아. 얘들아 나왔어 리비야. 괜찮아 괜찮아. 쌍둥이야 쌍둥이.
응,
쌍둥이야. 근데 어머 여자 쌍둥이란다. 축하해.
어떻게 말해주는지
아 네. 아 그리고 이름은 <coughs> 쌍둥이라서 리아, 루아로 하기로 했어요. 한 명은 리아, 한 명은 루아예요.
응, 비켜.
아, 한 명은 유리고요. 한 명은 구슬이에요. 유리구슬. 전 유리구슬 좋아하거든요. 아, 우리 유리랑 구슬이 예쁘게 잘 자라야 한다. 이렇게 행복하게 자, 아기도 낳고 잘 살게 빌어주세요. 자, 만약에 여러분 리비가 아기를 잘 낳고 잘 산게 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이 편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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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습니다 오늘은. 그럼 지금까지 유리와
응, 아이린이었습니다.
네, 좀 부족하더라도 재밌게 봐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댓글도 신청해주신 거 있으시다면 네, 저야말로 고맙고요. 시청이 들어오기 전 바랍니다. 제 소원이 바로 그거예요. 유튜브에 댓글이 안 와가지고 말이죠. 자꾸 댓글 이상한 것만 봐요. 저도 이제 구독자 100만 명 되면 좋겠어요. 네, 그럼 지금 인사하겠습니다. 안녕!